저의 여행 개념을 완전히 바꿔준 그런 여행이지 않았나.
네.
그래서 이 민영님을 선택한 저를 이제 <laughs> 계속 칭찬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런 분과 함께 여행을 하면 정말 내 인생에 얻는 것 플러스가 많이 되겠다.
네.
여행을 하기 전에 일본에 대한 역사, 미식의 세계, 미술 이런 것들을 먼저 읽고 여행을 갔습니다. 역사도 같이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의 여행은 일본에서 끝난 게 아니라 한국에 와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네.
서로가 서로에게 스며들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쭉 스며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여행은 계속하고 싶다?
아, 그럼요. 사람을 알고 싶고 경험을 함께하고 해보고 싶고 앞으로도 쭉 좋은 인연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민영 대표님과 함께 여행을 하시기를 강추합니다.
어우, 네.
최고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하는 인류학자 이민영이고요. 오늘은 유진희 도슨트님을 모시고 제가 만들었던 미슐행 독서클럽 1기, 실제로 어떻게 느끼셨나, 외우셨나, 그리고 도쿄 여행을 같이 가셨는데 도쿄 미슐랭은 어떠셨나 한번 총체적으로 <laughs> 경험을 들어보려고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아줌마이자 지금 현재 자원봉사로 서울시립미술관에서 도슨트로 활동하고 있는 유진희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독서클럽 제가 열자마자 바로 신청을 하셨었는데 어떻게 알고 신청하신 거예요?
제가 이제 도슨트를 하다 보니까 미술에 관심도 많고, 그래서 인스타를 통해서 세계 각국의 미술관, 그리고 우리나라 갤러리, 또 미술 관련 강의하시는 분을 팔로우를 많이 하고, 또 그분의 블로그 이런 거를 통해서 정보를 많이 얻거든요.
네.
그러던 중에 제 인스타에 이민영님의 인스타가 바람처럼 이렇게 <laughs> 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하시는 분이시지? 라고 해서 들어가 봤더니 음식도 맛있게 소개도 해주시고 또 맛있게 드시고 중간중간 또 미술에 관련된 이야기도 넣어주시고 해서 음식을 맛있게 드시고 또 경험도 많으신 분이 미술도 아시네? 라는 호기심이 생겨서 블로그도 들어가 보고 했더니 우리 민영님이 또 대단하신 분이시더라고요.
블로그에 별로 올린 거 없는데. 예.
본인은 그렇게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보는 사람으로서는 정말 이분이 여행에도 진심이시고 또 맛에도 진심이시고 또 미술을 알아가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구나 라고 느껴서 그때 이제 인스타도 팔로우하고 블로그도 이웃을 추가했죠.
<laughs> 네, 네. 네.
처음에는 파일럿으로 <laughs> 독서클럽을 하신 걸 봤는데 그때는 제가 좀 용기가 나지 않아서 신청을 못했고, 이제 두 번째 독서클럽을 이제 소규모로 하신다고 해서 용기를 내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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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가 필요한 그렇게 대단한 일인가요?
그렇죠. 내가 안 하던 일을 생전 모르는 사람과 할 경우에는 용기가 100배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오셨어요.
네.
네. 오셔서 첫날에 무엇을 하셨나요?
첫날에 도착했는데 제가 연남동도 처음이었어요.
네. 아, 맞아, 맞아. 태어나서 처음 온다고 하셨어요.
예, 그래서 길찾기 하면서 왔거든요.
예. 네.
왔는데 이제 계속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사람들하고 여러 번 막 부딪히기도 해서 미안하다는 소리만 아마 수십 번 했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예, 그래서 네이버한테 물어 물어 도착을 했더니 제가 제일 먼저 왔더라고요. 제일 먼저 왔는데 우리 민영님이 그 커피를 이렇게 내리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핸드드립 무려 이제 게이샤 커피를 <laughs> 예, 그래서 아주 그냥 그때 정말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또 그 뒤에 오시는 선생님들하고 같이 책을 읽었죠.
핸드드립으로. 네. <laughs> 네.
읽었는데 이제 다 읽지는 않고 각 파트 나눠가지고 맡은 파트를 1시간 동안 읽고 그리고 자기가 읽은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또 다른 사람과의 의견도 듣고 책을 다 읽은 다음에는 또 이제 먹으러 가야죠.
네.
배고프니까. 예, 그러니까 라멘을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근데 라멘을 먹어본 경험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떤 맛인지도 솔직히 궁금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처음으로 간 곳이 미슐랭 식당이어서 그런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좋고 깨끗하고 그리고 일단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그 집에서 먹은 라멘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간 집은 네, 처음, 처음입니다.
네. 하루에 두 군데를 갔죠, 우리가. 예. 첫 번째 거 웨이팅 걸어놓고, 예.
이게 시간을 얼마 안 두고 이렇게 바로바로 먹는 게 그 커피가 저도 커피 오마카세라고 하는 것도 그때 처음 먹었는데 그 사장님이 커피를 굉장히 사랑하시고 또 커피 때문에 여행도 많이 하신 분이셔서 또 커피에 대한 철학이 굉장히 확고하신 분이어서
예. 예. 아, 중간에 커피 마셨잖아요. 예. 예. 네. 네. 그 로스터리 카페인데 본인이 직접 그 자리에서 갈아서 냄새 다 맡아보고 품평을 하고 그 자리에서 직접 내려서 또 마시면서 다 함께 품평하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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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었어요.
그런 경험 처음이죠. 예,
그래서, 와, 여기 나 진짜 독서클럽 이거 하길 잘했다.
예. <laughs> 그때부터.
<laughs> 예, 그때부터.
예. 네.
예, 그래서 또 커피를 마시고 또
또 시간 근데 웨이팅 걸어 놓은 게 왔어.
왔어. 그래서 막 뛰어, 뛰어 가가지고 <laughs> 지하죠.
그래서 뛰어서. 네. 예, 예, 예.
예, 지하에 있는데 거기는 이제 젊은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먹었는데, 아, 저는 이제 탁 이게 받자마자 국물이 굉장히 이게 진한 색깔이어서 좀 진할 거라고 생각은 했죠. 생각을 했는데, 민영님이랑 또 다른 분들은 아, 국물이 진하다, 뭐 맛있다라고 하면서 드시던데, 저는 내 입맛은 좀 짰어요. 예, 그렇게 해서 첫 번째가 마무리가 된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날 하셨던 문장이, 말씀하셨던 문장이 저 아직도 기억이 나요.
네. 제가 뭐라 그랬죠?
너무 재밌고 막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라면 먹는 체험도 처음이고 여기에 등록한 나를 칭찬해 라고 하셨어요.
네. 음.
네.
맞아. 나를 칭찬해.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셨고 이제 2, 3, 4회 다 뭐 하셨어요?
네. 루틴은 똑같았어요. 예, 그래서 도착해서 또 우리 민영님이 핸드드립으로 내려주시는 <laughs> 게이샤 커피 맛있게 마시고, 그리고 또 책 각자 파트 읽고, 또 토론하고, 또 그때 또 정한 음식 또 먹으러 가고, 소규모니까 이동하기도 좀 편하고, 또 서로의 생각이나 이런 거 또 조율하거나 뭐 자기의 경험이나 이제 이런 거 이야기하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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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매 회를 거듭할수록 저는 굉장히 느낌도 좋고, 그리고 사람이 사람과를 만났을 때 이렇게 쉽게 다가가기가 힘들잖아요.
음. 네. 음. 음.
근데 여기 독서클럽에 오신 분들은 굉장히 또 친근하게 서로 서로를 챙겨주시고 또 배려해주시고 양보도 많이 <laughs> 하시고 하셔서 약간 뭐 인간적인 정도 많이 느꼈던, 예, 그런 독서 클럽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다가 우리가 도쿄를 갔죠.
네.
네. 어떠셨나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민영님과 하는 독서 클럽과 여행은
네. 네. <laughs> 너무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데? 네, 짠 거 아니고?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고요.
왜요? 네.
제가 근데 여행은 많이 다니기는 했는데 10년 전, 20년째 때는 이제 패키지로 다니다가
아, 패키지 많이 다니셨어요?
예전 서유럽 다니고 뭐 터키 가고 그럴 때는 다 패키지로 다녔죠. 신랑이랑 둘이 다닌 경우도 많았어요.
아, 자유여행으로?
예, 자유여행식으로.
예, 예, 예.
그러다가 이렇게 전혀 모르는 사람들하고 여행 가는 거는 <laughs> 처음이었거든요.
어, 온갖 새로운 경험들을,
그래서 예, 그래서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갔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시장 가서 예, 거기에서 이제 새벽 공기 마시면서 시장 구경하면서 민영님이 아, 여기는 뭐로 유명하고 여기는 뭐로 유명하고 일일이 또 다 또 설명을 다 해주세요.
예, 예, 예. 츠키지 시장, 예,
그래서 그거 들으랴 보랴 뭐 아우 저거는 사고 싶은데 민영님 쫓아가느냐고 <laughs> 눈으로만 보고 막 이랬던 기억이 너무 재밌었고요.
예, 예, <laughs> 예, 예,
그리고 시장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정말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제가 스시를 <laughs> 먹어본 이래로 그렇게 맛있는 스시는 예, 제가 그 뭐 미슐랭이나 이런 데를 뭐 많이 다녀보지를 않아서 <laughs> 그런지 모르겠지만 같이 먹었던 사람들도 또 좋았고 같이 가신 분이 먹거리 대표님도 계셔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먹으니까 눈도 즐겁고 코도 즐겁고 입도 즐거운 식사였고, 그 다음으로 좋았던 거는 미술이죠.
예. 어, 진짜? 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미술관 가서 저는 도쿄가
우리가 미술관 하루에 두세 군데씩 갔죠? 예, 예,
예. 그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하루에 보통 15,000번?
예.
아마 걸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운동하고 미술 보고 소화시키고 먹고 <laughs> 이게 삼박자가 고루 또 맞춰진 것 같고, 또 미술관 간데 미술관이 오픈이 보통 10시잖아요.
<laughs> 예, 예, 예,
또 그때 또 시간 맞춰서 또 도착을 해서 많이 기다리지도 않고 사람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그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음, 음,
저는 도쿄가 그렇게 미술관이 많은지 몰랐어요.
음,
그리고 인상파 그림이라든가 뭐 이런 그림들을 이렇게 많이 소장하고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아서 일본 미술도에 대해서 흥미도 생기고 또 일본 미술을 한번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한 생각을 또 민영님 덕분에 갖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오, 어, 어. 저희가 도쿄도 현대미술관에서 제가 요코 타다노리라는 일본 작가를 너무 좋아해서 그 그림 앞에서 미션을 드렸죠.
네.
<laughs> 사진도 찍고, 그쵸?
네.
네, 증명사진.
네.
이 사람 좀 파셔야 된다. 그리고 같이 유튜브를 찍자.
네.
네, 그때 싹 넘어오시.
그때는 그냥 <laughs> 제가 한창 그림에 몰입하고 있을 때, 민영님이 이 섭외를 잘해요.
네. 네.
그때 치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엉겹결에 그냥 그림 보면서 그냥 끄덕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처음 모임 때 라멘을 먹는데 너무 감동하셨던 그 순간에 도슨트라면서요. 우리를 위해 프라이빗 도슨트를 한번 해주세요. 하고 또 섭외를 그날 해서 <laughs> 한 달 후에 도쿄 갔다 와서 프라이빗 도슨트 할 것도 미리 잡아놓고, 네, 그리고 예정대로 진행도 하고, 네, 점점 빨려들고 계신데, 그러면 그 백년노포에서 맛있는 걸 먹고 그 다음에 미술관을 본다는 저희 그 기획 어떠셨어요?
네, 네, 네. 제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여행은 뭐 미술이면 미술, 아니면 뭐 음식이면 음식, 아니면 그냥 관광지.
음, 음, 음,
예, 이렇게 이제 컨셉이 딱딱 구분이 돼서 있었던 패키지나 관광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민영님의 여행은 모든 것이 다 망라되어 있는, 예를 들면 비빔밥 같은 그 비빔밥 중에서도 아주 진국이고 맛있는, 그러니까 적당히 소스가 적당히 더 버무려져 있는 그런 엑기스만 모아놓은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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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7명. 네. 그렇게 다녀보니까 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서.
패키지는 시간 활용에 있어서 그런 게 전혀 없죠.
음, 음,
이제 민영님 같은 경우는 사람들 의견에 따라서 그날그날 일정 조율이 가능하니까 그런 점, 이게 융통성이 있는 점에서 민영님 투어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또 좋았지 않았나.
음, 음,
그래서 소규모로 다니는 게 저하고는 조금 더 맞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고통스럽진 않으셨어요? 계속 걸어 다녀야 되고. <laughs> 네.
운동도 되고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운동도 되면서 그림을 보니까 눈이 즐거웠고 또 민영님이 맛있는 맛집을 어쩌면 그렇게 많이 아시는지 <laughs> 정말 돈가스도 너무 맛있었고요.
음. 네. 네, 뭐 우리가 1880 몇 년에 오픈한, 네.
예, 예. 진짜 육즙이 살아있는 그런 돈가스는 제가 처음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튀겼는데 안에 육즙이 살아있어요.
네.
진짜 너무 걷고 장어덮밥도 우리가 그리고 5대째 하고 있는 집이라고 그랬죠.
예. 그 미슐랭 원스타 노다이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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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집도 안 기다렸어요, 저희.
예.
안 기다리고 민영님이니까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나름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해서 이 시간에 가면 없겠거니, 사람이.
예. 그러니까 민영님하고 같이 다니면 그런 기다리는 거라든가 막 이런 걸 되게 데이터 분석을 많이 하셔서 정말 기다리는 것도 별로 없었고요.
예, 예.
그리고 굉장히 쾌적하고 짧은 시간 동안 맛있는 거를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좋았다.
네.
<laughs> 또 갈 것이다.
아, 예, 당연히 계속 따라다닐 겁니다.
네. 이번 도쿄 답사 여행은 이제 이 독서클럽에서 읽은 책들을 기반으로 코스도 짜고, 에도 시대 때의 전통과 문화와 그런 지리적, 경제적 여건들이 어떻게 음식을 만들어서 그걸 지금까지 우리가 100년 넘게 먹고 있나 이런 관점을 갖고 갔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갔던 공부하고 떠난 여행, 그리고 함께 만드는 여행이 어떠셨어요?
그냥 아무런 지식 없이 갔을 때는 그냥 뭐 여기는 이게 좋아요, 드셔요, 보셔요 라고 그냥 지시한 대로 가르쳐 준 대로 하는데 먼저 책을 읽고 아, 이 집이 왜 이렇게 유명한지, 이 집이 어떤 루트로 몇 대에 걸쳐서 이런 방식으로 운영을 했고 음식을 만들었고 이런 스토리를 먼저 알고 가니까 왠지 예전부터 알았던 집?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먹을 때도 아, 이래서 이렇게 유명하구나. 제가 예전에 음식 먹으러 갈 때는 분석을 잘 안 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먼저 공부를 하고, 아, 여기 가서는 소스를 뭐로 만들었으니까 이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 라고 하는 거를 독서클럽에서 먼저 공부를 하고 그 집 가서 공부한 대로 간장이나 소스를 먹어보니까 제가 음미를 하면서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점이 공부를 하고 가니까 일석이조? 막 일석이조가 한 3조, 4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제가 음식을 분석을 하고 음미를 하면서 먹고 있구나. 그러면서 이 음식 안에는 5대째 내려오는 그런 전통과 그런 노력이 담겨져 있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된 것 같아요. 이게 독서 클럽을 통해서, 책을 통해서.
근데 또 그 음식을 같이 먹는 분들이 음식 유통업 하는 사장님이시고 또 파워 블로거 요리 분야에서 그런 분들이어서 그렇게 취향이 깊이 있게 맞는 분들하고 다닌 거는 어떠셨어요?
네. 도움이 정말 많이 됐고요. 음식에 대해서 또 기본 소스에 대해서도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시고 또 하니까 또 음식에 대한 생각이 많이 좀 달라졌고요. 아, 먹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입에만 즐거워서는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분들과 함께 해서 더 뜻깊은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본인처럼 이제 망설이고 있는 분한테 뭐라고 권해주고 싶으세요? 일단 독서클럽.
독서클럽은 저처럼 책을 읽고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생각이나 공유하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그런 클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미술 공부를 할 때 혼자 공부하는 게 좀 지루하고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을 좀 모아봤어요. 했는데 결국은 저만 <laughs> 공부를 하고 나중에는 아무도 안 해와요. 아무도 안 해와서 아, 이제 그만하고 그냥 갤러리나 미술관 투어나 다닙시다 이제 라고 한 경험이 제가 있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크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질 않는 것 같아요. 일단은 다른 사람의 생각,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는 게 제일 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편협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요번에 그 독서클럽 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니까 아, 내가 이런 점이 좀 부족했구나. 아, 조금 더 이런 쪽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경험하고 싶으시면 독서클럽 참여를 하셔서 세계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셔야 되고.
네.
겪어보니까 제 여행의 핵심이 뭐인가, 그리고 어떤 차별성이 있는가, 다른 여행과. 대답을 잘해주세요. <laughs> 그래야 2기부터 좋은 분들이 더 많이 오시고, 그래야 더 재미있는 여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이런 부담감을.
네.
이민영 대표님하고의 여행은 저의 여행 개념을 완전히 바꿔준 그런 여행이지 않았나.
네.
그래서 민영님한테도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이 민영님을 선택한 저를 이제 계속 칭찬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요번 여행을 같이 하면서 관통했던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사람?
네.
사람이라는 단어인데, 민영님과 함께 간 여행 이렇게 보면 항상 같이 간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항상 가져주시고, 그리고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배려, 그리고 어떠한 의견이 서로 달랐을 때 그 의견을 또 조율하는 능력, 그리고 존중해주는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이 민영님 정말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과 함께하는 그런 대표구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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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분과 함께 여행을 하면 정말 내 인생에 얻는 것 플러스가 많이 되겠다.
음.
그런 것도 느꼈고, 그리고 또 이 여행을 하기 전에 저희가 공부를 먼저 하고 갔죠.
네. 네.
도쿄 일본에 대한 책을 여러 권 읽으면서 또 잘 몰랐던 그런 일본에 대한 역사, 그리고 미식의 세계, 그리고 미술, 이런 것들을 먼저 읽고 여행을 갔습니다.
음. 음.
그래서 희미하게 알았던 일본에 대한 거를 요번에 여행을 통해서 완벽하게 알지는 못하죠. 그런데 약간 그 희미했던 부분이 어느 정도 좀 또렷해지는 그런 계기가 됐었던 여행인 것 같고요. 그 다양한 문화가 존재를 하죠.
네.
사는 사람이 다양한 것만큼 그래서 다양한 문화를 층층이 경험을 한 케이스가 아니었나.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그 시장 문화도 그 새벽 공기 맞으면서 사람도 구경하고 또 물건도 구경하고 <laughs> 네, 맛있었습니다.
새벽부터 스시도 먹고. <laughs> 네.
네, 이제 그런 그 층층이 겪어 있던 그런 문화들, 그리고 이제 그 재생 동네 같은 거를 탐방을 하면서 또 그 안에 녹여져 있는 그런 오랜 세월 함께한 그런 문화도 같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여행이었고요.
우에노, 예, 예, 야네센 롯지라고. 예.
그 미술관을 갔다 온 다음에 중간중간마다 오늘 그 본 전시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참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아, 그 사람을 통해서 아, 이렇게 또 보는구나 라고 하는 점을 느껴서 굉장히 즐겁고 또 유익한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이게 우리, 예, 예. 이게 8명 소수 정예여서 가능했던 면이 많죠.
네, 그러니까 소수 정예로 떠나는 여행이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경험도 했었던 것 같아서 여행은 앞으로 소수로 다녀야 되겠다라는 것을 요번에 느끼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다녀와서 맨날 단톡방에 불이 나고 있죠.
<laughs> 네.
오늘도 그래놀라 나눠줄게, 손들어.
예.
우메보시 나눠줄게, 손들어.
예, 그러니까 이제 전혀 모르던 사람들이 여행을 통해서 서로 친구가 되는 예, 그런 경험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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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혹시 제가 문화인류학자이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만 얻을 수 있다, 이런 거 얻으신 거 있으세요?
일단 뭐 민영님한테서는 그 사람에 대한 배려, 존중 이런 거를 느꼈고, 그리고 친해져서 사적에서 이제 언니라고 <laughs> 하거든요.
예. 예. 예.
그 언니들한테서는 그 나누는 거,
예. 요리 파워 블로거 한 분이 맨날 손들어 나눠주시고, 예, 예.
네, 예, 너무 많이 나눠주셔서 나도 뭔가를 해야 되는데 나는 요리도 못하고 뭘 <laughs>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나누는 모습을 보고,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좀 나누자라고 해서 제가 하고 있는 도슨트를 같이 갔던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나눠서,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도슨트 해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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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음식 유통업 대표님이 아침 새벽에 이제 츠키지 시장에서 이거 이런 이유로 먹어야 된다.
예, 예,
이게 강남에서 먹으면 30만 원인데 여기서 지금 5만 원밖에 안 하는데 먹어야 된다.
예,
이런 가성비 분석 바로바로 해주시고 매일매일 메뉴도 바꿔주시고 오늘은 대게와 이거를 먹자.
예, 예, 예.
<laughs> 내일은 스시를 먹자. 뭐를 먹자. 이것도 다 해주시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음식과 음식의 궁합, 그리고 이 음식을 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음식에 대한 역사까지도 이 먹기 전에 우리 기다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전혀 지루하지 않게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너무 즐겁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역사도 같이 먹었어요. <laughs> 예, 예.
<laughs> 너무 좋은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함께 참여까지 하는 여행, 그리고 미리 공부하는 여행.
네, 네.
갔다 와서도 계속되는 여행.
네.
갔다 와서도 우리 지금 미술관 몇 번을 같이 갔고, 네, 생활사 박물관에 가서 전시도 같이 보고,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구본창 전시도 같이 봤고, 또 요즘 또 핫한 리움 미술관에서 하고 있는 필립 하렌의 전시도 같이 봤고, 생활사 박물관 가서 또 옛날 추억에 또 한번 젖어보기도 했고, 또 그 근처에 있는 맥주집 가서 또 다들 또 맥주도 마시고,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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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네하임, 네. 네, 리움미술관 옆에 있는 바다식당도 같이 가고, 네, 네, 네.
예, 그래서 우리의 여행은 일본에서 끝난 게 아니라, 예, 한국에 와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금.
내일 아침에도 우리 또 만나요.
네, 또 만납니다.
<laughs> 전시회에서 이제 또 작가님이 프라이빗 도슨트 해주시는 거 듣고, 그 다음에 점심에서 이제 오후까지 먹고 마시며, 네, 만찬을 하죠.
예, 네, 네,
네.
네,
여행 자체가 딱 한 번 며칠간 모르는 사람끼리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취향이 맞는 사람들을 찾아가고, 그리고 갔다 와서도 계속되고, 이게 계속 스며들어서 점점 더 책도 읽고 대화도 하고 레시피도 나누면서 더 발전하는 여행.
네. 그러니까 스며든다는 말이 적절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지금 스며들고 있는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쭉 스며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여행은 계속 하고 싶다?
아, 그럼요. 사람을 알고 싶고 경험을 함께하고 해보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도 쭉 좋은 인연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민영 대표님과 함께 여행을 하시기를 강추합니다.
네. 어우, 네.
최고입니다.
<laughs> 네.